자, S-Oil 진단해 보겠습니다. 자, S-Oil의 최근 삼 개월 주가 추이가 쭉 나와 있고요. 구월 중순 이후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현재까지의 추이인데, 음, 그렇죠. 뭐 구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우상향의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죠. 그렇죠. 네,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런 좀 쉬는 구간이 있더라도 계속 주가는 음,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구만 칠천백 원, 현재가 대비 상승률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자, 그럼 탐방 리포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뭐 구월 이후 음, 증권사들이 제시하고 있는 목표 주가의 흐름을 보니까, 자, 구월 달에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아서 한 칠만 사천 원을 네, 제시한 적이 있고요. 근데 뭐 유안타는 한 팔만 원, 저 캐비도 한 팔만 원. 그래서 팔만 원대 목표 주가를 좀 제시하다가 시월 들어선 구만 원대, 그렇죠. 팔만 원 제시하던 유안타증권이 구만 오천 원으로 상향시켰고, 뭐 하나증권이나 이런 데서도 구만 원. 자, 그리고 이제 십일월 들어서는 음, 팔만 원 제시한 리포트 나오고, 그리고 십만 원, 그렇죠. 아이비케 투자증권 같은 데서 한 십만 원까지 제시하고 있고요. 그 이후로 아이엠증권에서도 한 십일만 원. 그래서 주가 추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음, 우상향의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. 상승 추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음, 목표가도 이렇게 좀 상향되는 분위기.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음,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목표가는 한 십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최근에 그 리포트 제목 보니까 <clears throat> 우호적으로 변하는 영업 환경이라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S-Oil, 네, S-Oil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S-Oil은 음, 사우디의 아람코라고 있죠. 네, 아람코라는 회사가 지분을 육십삼 점 사 퍼센트나 네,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국내 뭐 사 대 정유사 중에 하나인데요. 그래서 울산 공장에서 원유를 정제해서 휘발유나 뭐 경유, 항공유, 벙커유 같은 석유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고요. 그리고 석유화학과 윤활유 사업을 병행하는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네, 두 줄 요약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정제 마진 강세와 오에스피 하락으로 원가 부담 완화라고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지금 네, 글로벌 그 정제 설비의 노후 폐쇄와 신규 증설이 좀 제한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석유 제품의 공급이 좀 구조적으로 타이트해지고 있죠. 그래서 정제 마진이 좀 강세를 좀 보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사우디 그 아람코의 아시아향 그 오에스피, 오에스피가 뭐냐면은 중동산 원유 공식 판매 가격을 우리가 오에스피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이 오에스피가 이천이십오 년 그 십이월에 음, 배럴당 일 달러에서 이제 내년 일월에는 한 영 점 육 달러로 연속 이제 인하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유 조달 비용 부담이 이제 완화될 거다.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제 사 분기 영업이익이 이제 컨센서스를 좀 상회할 걸로 좀 전망하고 있고, 그 내년 일 분기에도 계속 실적이 계속 좀 이제 좋은 흐름이 지금 예상되고 있는 네, 그런 가장 큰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는 살펴볼게요. 제한적 공급 구조 속에 정제 마진이 견조해서 목표 주가 상향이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신규 그 정제 설비 증가가 제한적인 글로벌 이 공급 구조 속에서 정제 마진의 견조한 흐름, 견조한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, 자, 그리고 이를 반영해서 이제 증권사들이 글로벌 정유사의 주가 상승과 오에스피 하락 효과를 이제 고려해서 정유 부분에 이제 멀티플을 좀 상향하고 영업이익 전망도 계속 상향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네, 음, 요 증권사 리포트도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다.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. 그래서 아래 보니까 십만 오천 원 상향 조정한다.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제 마진 강세와 오에스피 하락에 따른 원가 부담 완화가 핵심 요인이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큰 폭의 영업이익 개선 전망은 유지한다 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고, 자, 그럼 네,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쭉 나와 있죠. 그래서 사 분기 영업이익은 삼천구백오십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칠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. 그래서 유가 하락에 따른 재고평가 손실, 그리고 오에스피, 오에스피는 중동산 그 원유 공식 판매 가격을 말씀드렸죠. 그래서 오에스피 상승 부담이 있으나 정제 마진 개선폭이 이를 충분히 상쇄할 거다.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는 앞서 우리 뭐 두 줄약 부분에서 봤지만, 음, 유가 보합세 그리고 특히 오에스피 하락 효과가 반영되면서 영업이익 개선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중장기 실적 전망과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면은 이런 뭐 제한적인 글로벌 증설, 그래서 글로벌 뭐 정제 설비 노후 폐쇄나 뭐 신규 증설 제한하면서 이제 음 공급이 좀 부족해질 걸로 보여지는데요. 그래서 이제 정제 마진 강세 기조는 좀 긴 흐름으로 볼 때 중장기로도 유지 가능하다라 보고 있고, 영업이익은 내년에 일조 이천억 원대로 큰 폭의 개선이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야기 살펴보시면 되겠고, 자, 그럼 상세 보기 통해 리포트 원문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자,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 앞에서 우리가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들을 쭉 이렇게 풀어서 서술하고 있고, 자, 그리고 S-Oil에 대한 이런 자료들이 그렇죠, 상당히 잘 나와 있죠. 음, 표나 뭐 그래프로 음, S-Oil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런 자료들 많이 지금 제공하고 있죠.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에 들어오시면은 음, 이 자료들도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. S-Oil, 음, 앞으로 뭐 정제 마진도 중장기로 계속 개선세가 나타날 걸로 보여지고, 특히 내년 실적에 대한 뭐 기대감 상당히 높죠. 그래서 이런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미래가이드 앱에서 리포트 원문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S-Oil 살펴봤습니다.